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기를 당했을 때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사실 우리는 지혜를 모으지만 가끔 그 위기 때에 어떤 경우는 지혜를 발휘해서 내 나름대로 해결책을 제시해서 해결해 가는 경우도 있고, 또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이 이 해결될 방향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해결하지 못해가지고 큰 고난을 겪는 경우도 우리에게 있지요. 오늘 이야기는 두 가지 이야기입니다. 세바의 사건과 이 세바의 사건을 처리하는 이제 요압의, 요압과 아마샤의 관계, 또 하나는 여기에 헤벨성의 이 지혜로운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요단강을 건너서 길르앗 땅에서 압살롬 군대와 전쟁을 벌였습니다. 압살롬이 죽은 이후에 전쟁은 끝났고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문제는 압살롬을 중심으로 해서 모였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유다지파입니다. 유다지파가 다윗에게 반역을 했던 거예요. 그것을 알고 있는 다윗은 사람을 보내서 아마샤에게 명합니다. 아마샤에게 유다 백성들을 모아서 나를 데리러 와라. 그러니까 유다 지파를 다윗이 자신에게로 돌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전히 그 중심 세력을 놔두면 이 유다 지파가요, 다윗과의 관계가 어정쩡한 관계가 되면 다윗의 위상도 흔들릴 수 있거든요. 다윗이 참 지혜롭게 행한 겁니다. 근데 이 아마샤는 요압과 사촌지간입니다. 그러니까 아마샤도 사실 다윗의 누이의 아들이에요. 근데 아마샤는 압살롬과 함께 반역에 참여했던 거지요. 근데 다윗은 유다 지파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샤에게 명합니다. 네가 나와 함께 이제 이스라엘 군대를 통치할 것이다. 근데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참 이제 길르앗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와서 다윗을 왕으로 옹립하면서 같이 모여서 다윗을 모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유다 지파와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 사이에 갈등이 만들어져요. 십구 장 여기 사십삼 절 이하에 보면 유다 지파가 모여서 다윗을 모시고 올려가려고 하니까 다른 열두 지파, 열한 지파 이스라엘 지파들이 유다 지파를 향해서 책망을 합니다. 너희가 언제는 반역하고 언제는 또 다윗과 함께하냐? 우리는 당연히 다윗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고 우리가 함께 가겠다. 왜 우리를 부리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서로, 서로 갈등이 생깁니다. 근데 이 갈등 때 유다 지파 목소리가 더 컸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스라엘 지파, 이스라엘 여러 지파들이 아마도 유다 지파의 그 세력에 눌렸던 것 같아요. 그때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나서 이 나머지 열 지파한테 나팔을 불면서 말합니다. 야, 우리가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받을 분깃이 뭐냐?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다. 돌아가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유다 지파와 갈등이 생기니까 많은 사람이 나와서 세바를 따릅니다. 근데 다윗의 판단에 압살롬의 반역보다 세바의 반역이 훨씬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기왕에 세웠던 아마샤에게 너는 삼 일 내에 유다 지파를 모아가지고 와라. 그래서 세바를 추격해서 그의 세력을 처리하라고 명을 내립니다. 근데 어찌된 영문인지 아마샤가요 머뭇거려요. 삼 일 내에 백성들을 모아가지고 오라고 그랬는데 아마샤가 오지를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뭐 몇 가지 추적해 볼 수는 있어요. 하나는 이제 원래 아마샤 자체가 좀 뭐라 그럴까요? 좀 결단력이 부족하고 리더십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늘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은 요압을 중심으로 한 요압의 형제들이었거든요. 근데 사촌지간이었던 아마샤는 늘 이 무리 속에서 뒤처져 있었던 겁니다. 그만큼 리더십이 약해져 있었을 수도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자기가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반역을 꾀했었는데 자기 앞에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아마 자신의 선택을 결정하지 못하고 머뭇거릴 수도 있었을 거예요. 어쨌거나 아마샤는 다윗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아비새를 보냅니다. 보세요. 요압이 그동안 항상 앞장섰었는데 다윗이 요압을 선택하지 않고 아비새에게 말합니다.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 세바를 쫓아라. 이유가 뭘까요? 요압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요압은 이 아비새를 따라서 아비새와 함께 이제 세바를 추격하는데 여기 베냐민 지파 땅 기브온이라고 하는 곳에서 누구를 만나요? 아마샤가 이들을 맞으러 나옵니다. 거기서 무엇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아마샤는 여기 기브온 지역은 베냐민 지파 지역입니다. 이게 베냐민 지파 지역이고 사실 유다 지파를 모으려면 여기로 갈 게 아니라 헤브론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아마샤가 다른 선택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압이요, 이 아마샤를 쳐 죽입니다.
왜 요압이 아마샤를 쳐 죽였을까? 그것은 아마도 아브넬을 쳐 죽인 이유와 같을 거예요. 여러분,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을 때에 이스보셋을 중심으로 아브넬이 북 열 지파를 모아서 이스라엘 나라를 유지하고 있었고, 남쪽 헤브론에서는 다윗이 이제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을 때에 아브넬이 이스보셋과의 갈등 때문에 이 이스라엘 열 지파를 전부 다 누구에게? 다윗에게 넘기려고 갔었습니다. 근데 그때 다윗이 아브넬을 살려줘요. 왜냐, 아브넬은 군대 장관일 뿐만 아니라 아브넬이 지금 북이스라엘 전체를 이끌어서 다윗에게 온다고 한다면 아비스, 아브넬의 세력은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었거든요. 근데 요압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이 아브넬에게 눌릴 수도 있고요, 밀릴 수도 있고요, 경쟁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의견과 상관없이 요압이 아브넬을 쳐 죽입니다. 여기서도 똑같아요. 다윗이 아마샤를 인정하고 그를 군대장으로 삼으려고 하는 다윗이 그에게 명령 내린 그것에 대해서 요압은 굉장히 못마땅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히려 이 요압은 명분이 분명할 것 같아요. 명분은 있지만 다윗의 뜻과는 상관없이 이 아마샤를 쳐 죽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마샤를 따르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요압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아마샤가 저 죽임을 당했을 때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어땠어요? 갈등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샤가 죽은 자리에 사람들이 자꾸 모아서니까 사람들이 말해요. 요압을 따를 자, 요압을 따르라고 한 청년이 말합니다. 여기 십일 절에 보니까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샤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가 누구냐 하며 이 요압을 따라갈 것을 요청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꾸 모아서니까 밭으로 그 실을 옮기고, 그리고 그래도 사람들이 거기 모여들으니까 옷을 덮어서 그의, 그가 보이지 않게 하니까 그제서야 사람들이 요압을 따라 이제 세바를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러는 사이에 이 세바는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헤벨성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갑니다. 이 헤벨성에 들어가니까 이 헤벨성은 견고한 성입니다. 이게 이 요압이 이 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토성을 쌓습니다. 토성을 쌓아가지고 이 성을 완전히 이제 무너뜨리고 이 성 자체를 파괴하려고 나서고 있는 겁니다. 이때 이 성 안에 지혜로운 여인이 나타나서 다윗을, 요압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오니까 요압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여기 보면 십팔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냈느니라. 헤벨, 예, 아벨에게 가서 아벨에게 물어서 모든 것을 끝냈다. 이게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지혜를 통해서 어떤 사건이라든지 어떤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 어머니 같은 성을 왜 멸하려 하느냐고, 왜 파괴하려고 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압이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나는 이 성을 절대 파괴하거나 멸하려 하는 것이 아니다. 다윗을 대적했던 세바만 넘겨준다면 이 성을 파괴하지 않고 우리는 물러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지혜로운 여인이 어떻게 해요? 이 세바의 머리를 던지겠나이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성 사람들을 설득해서 결국 세바를 잡아 목을 쳐서 그를 내던지게 되지요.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묵상해 볼 것이 바로 이 상황입니다. 자, 여기 이 성, 아벨이라고 하는 이 성읍, 이 성이 지금 위기를 당하고 있어요. 완전히 파멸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지혜로운 여인이 나타나서 이 성을 지킵니다. 근데 아마 이 지혜로운 여인이 진짜 지혜로운 게 뭐냐면 성 위에서요, 성 밖에 있는 요압과 대화를 합니다. 이 대화를 두 사람만 대화를 했을까요? 성에서 이야기할 때는요, 다 듣습니다. 그렇지요? 목소리 조용조용 해가지고 저 성 밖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이야기가 안 되는 거예요. 아마 이 여인도 목소리가 대단했을 것 같아요. 그렇지요? 큰 소리로 외쳤을 거고 요압도 마찬가지로 외쳤을 거예요. 이 소리를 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 히스기야 때, 히스기야 때도 이 랍사게라고 하는 앗수르 군대가 모였을 때 앗수르 군대 랍사게가 어떻게 해요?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히스기야를 믿지 말라고 히브리어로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대신들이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다 알아들으니까 히브리어로 말하지 말고 백성들이 듣지 못하도록 아람어로 말해라. 그러니까 랍사게 그러지요. 너희에게만 말하는 거냐? 백성들 모두 들으라는 얘기지. 아마 이 여인도 거기는 모든 백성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이야기했을 거예요. 들으면서 성 사람들이 판단했을 거예요. 아, 이 세바 때문에 우리 성이 망하게 되었구나. 우리 다 죽게 되었구나. 아, 그래, 세바만 내어준다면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세바를 잡아서 넘겨주는 것이 옳겠다. 아마도 이렇게 판단했을 거고요. 이 대화가 끝난 다음에 이 여인이 백성들, 성읍에 있는 사람들을 설득하기가 매우 유리했을 거예요. 결국 성읍 백성들은 이 여인의 지혜로운 말에 설득되어서 이 세바를 쳐 죽이고, 그리고 세바를 요압에게 던지니까 요압은 약속대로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떠나고, 세바를 따랐던 사람들은 다 흩어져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 여기 성읍 생각해 보세요. 아벨이라고 하는 이 성읍 위기를 당했습니다. 왜 위기를 당했지요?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위기를 당했어요. 악입니다. 오늘날 교회를 생각해봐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도요 위기 가운데 있어요. 근데 교회가 왜 위기를 당합니까? 악이 교회에 스며드는 거예요. 불의가 교회에 스며드는 거예요. 불법이 교회에 스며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공의롭고 하나님의 의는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공의예요. 근데 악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킬 뿐만 아니라 그 악이 들어와서 거기에 자리를 잡으면요 다 죽는 겁니다. 여기 아벨의 성 마찬가지예요. 세바가 들어와서 이제 요압의 군사들과 전쟁을 벌인다면 이 성읍에 있는 사람들 다 죽을 겁니다. 성도 완전히 파괴되어서 여리고성처럼 될 거예요. 여리고성 완전히 파괴되어서 거기가 사람이 살지 못하는 성읍이 됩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에 가면요, 옛날에 많은 성읍터들이 있어요. 므깃도도 있고요, 라기스도 있고요, 또 여러 성읍들이 있는데 다 무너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왜 그러냐면 한번 전쟁이 나서 무너지고 나면 다시 재건할 시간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예루살렘 같은 경우는 파괴되었다가 다시 사람들이 모여 살고, 그러면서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살지만 한번 무너지면 다시 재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혜로운 여인이 그 악을 제거할 것을 백성들에게 요구한 겁니다. 지혜가 필요하죠. 우선은 교회 안에 여러분 이 악이 들어오면 안 돼요. 우리가 깨어있고, 특히 신천지 때문에 얼마나 한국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여전히 마찬가지예요. 이 신천지가 교회 들어오는 걸 보면 진짜 여기 이 상황과 아주 흡사해요. 들어와서 성도들의 마음을 흘려놓고, 그리고 교회를 완전히 분열시켜 놓고, 그 악이거든요. 그럼 이 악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챘을 때에 이 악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성읍을, 아벨 성읍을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이 여인은 그 성읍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안 합니다. 뭐 같이 죽고 말지, 이런 마음이라고 한다면 결코 나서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성이 살아야 되겠고, 이 성뿐만 아니라 자기도 살아야 되겠고, 그리고 그 성의 악을 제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살 수 있다면 기꺼이 기꺼이 자기가 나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악이 들어오면 무너지는 거는요 한순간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충성되이 헌신하여서 이런 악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그리고 교회를 휘집어 놓지 못하도록 깨어 있어야 되고, 또 그런 사건들이 있으면 우리가 지혜를 모아서 그 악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살아요. 오늘날 교회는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 위기 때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영적 지혜를 가지고 특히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하게 서 있으면 그 교회가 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빛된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하면서 교회가 세상 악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전히 충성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